함께 찬양드림으로 이월 구일 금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팔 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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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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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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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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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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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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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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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이 아침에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으로 예배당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예배하오니 우리의 기도, 우리의 찬양, 우리의 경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오니 우리에게 한 말씀 들려주시고 들은 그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되게 하셔서 하나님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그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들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졌으나 새김질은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함이니라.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매와 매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당아와 오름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며 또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을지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하나님 나라의 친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소속은 언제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비록 이 땅에서 죽어가지만 죽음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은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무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서 살아가야 하는 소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결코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거스르는 삶이어야 하고 또 공중권세 잡은 악한 마귀 사탄을 대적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이 만들어 펼쳐놓은 세상은 커다란 유혹의 결정체입니다. 어느 곳에 닿아도 그 유혹은 사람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순간까지 끝까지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 강력한 유혹을 끊어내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하는 것이죠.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승리하고자 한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말씀의 검으로 결판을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는 모습이기보다는 갑주는 어디에 벗어 던졌는지 맨몸으로 세상과 맞서고 있는 형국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살아가는 삶이 불편을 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세상에서, 세속화된 세상에서 살아갈 때 불편을 주기도 하기 때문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탄의 전략이 매우 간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분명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는데도 평화의 시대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입에 넣으면 너무나 달고 또 몸에 걸치면 너무나 편안한 이 문화를 옷 입고 그리스도인들의 전투 의지를 완전히 녹여버리는 것, 그것이 사탄의 유혹입니다. 전쟁의 시대에 전신갑주는 생명을 위한 필수 도구로 여겨지지만 평화의 시대라고 바라보면 전신갑주는 거추장스러운 유물이 되고 마는 것이죠. 간소하게 만들어서 그냥 장신구처럼 달고 다니는 정도, 그것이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처한 이 세속화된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을 주신 이유가 바로 그런 상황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명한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정체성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정체성을 잊어버리는 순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이방인들의 문화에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풍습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은 가나안의 장례, 특별히 그 애도의 문화와 관련이 있는데요. 죽은 자의 죽은 자를 애도하는 그 그들의 문화 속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가나안 원주민들의 깊은 우상 숭배의 모습들이 스며 있다는 겁니다. 죽은 자의 영혼이 산 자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 믿음의 표현으로 사람이 죽으면 애도하는 이들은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내서 피를 흘리기도 하고 머리털을 모두 깎아서 대머리가 되기도 했다는 겁니다. 단순한 애도를 넘어서 종교적인 신념이 깊이 배어있는 우상숭배 행위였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우상숭배 문화에 빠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성민이라. 너희는 나의 자녀다. 내가 너희를 택하였고 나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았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고 십자가의 구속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친백성이 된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상 숭배가 만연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절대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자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불편하더라도, 때로는 거추장스럽게 여겨지더라도 의식주에 관한 선택의 기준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재물을 탐하지 말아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먹고 마시고 옷 입는 그런 생애 필수품들을 선택하는, 또 그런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기준을 명확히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어려운 시절을 지나올 때 과거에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라고 하는 생존과 관련된 중요한 사항들이 근심거리였습니다. 정말 뭘 먹어야 할지, 정말 무엇을 먹어야 마셔야 할지, 어디에서 잠을 자야 할지도 걱정해야 하는 중요한 근심거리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또 어디에서 자는 것이 죽고 사는 문제라기보다는 이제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 선택을 고민하는 시대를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은 먹고 마시고 옷 입는 생존의 필수적인 것들에 대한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나타낼 수 있는 분명한 기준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에 관해서 성경이 어떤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합니까? 우리가 자주 묵상하고 암송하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같이 함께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매번 명절이 되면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우상 숭배의 문화에 젖어 살 것인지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친백성임을 잊지 않는 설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나라 친백성이 되게 하신 예수님의 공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설 명절에도 먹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모든 선택의 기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먼저는 일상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설 명절에 오고 가는 성도님들의 안전과 평강을 위해서, 특별히 명절이 되었지만 고향을 찾아갈 수 없는 실향민들, 고향을 잃어버린 이들을 위해서, 통일 한국, 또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새로운 헌신과 결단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일상의 모든 순간이, 매 순간순간이 영적 전쟁임을, 전투 상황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며 성령의 검, 말씀의 검으로 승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설 명절이 되었고 오고 가는 성도님들이 많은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시되 특별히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거룩하신 그 명령에 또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복음을 복음되게 사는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일가 친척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절이 되었지만 고향을 찾아가지 못하는 실향민들, 고향을 잃어버린 이들이 너무나 많고, 정말 전 세계의 전쟁과 기근, 정말 수많은 자연재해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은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평화로운 통일 한국 이루어 주시고 열방과 세계로 나아가 어려움과 고통당하는 이들, 어둠에서 나서 어둠에 살다가 어둠으로 쓰러져가는 저들을 복음으로 새롭게 하는 거룩한 성민 코리아로 거듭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나라 친백성이 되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민족의 최대 명절인 설을 맞이한 우리가 올해도 어떤 형편에 있든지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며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다는 사실을 결코 망각하지 않게 하셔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늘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